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성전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화요일과 수요일 이틀에 걸쳐 이대왕님께서는 가정연합과의 소유권 분쟁과 관련하여 총 15시간 동안 deposition이 있었습니다. 천일국호와 통일마크, 그리고 모든 소유권을 되찾는 재판이 승리하길 바라시며 전 세계에서 정성을 모아주셨습니다. 한국에서도 전국의 많은 식구님들께서 철야 정성을 들여주셨는데요. 재판이 끝나고 왕님께서 찍어 올려주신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정성과 기도들이 오늘 법정 고문에 아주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지금은 10시, 밤 10시인데 지금 바로 도착했는데, 저녁으로 도착했는데 아침 8시, 7시에 출발했죠. 7시 반. 그러면서 밤 10시까지. 그러나 오늘 하루가 승리적으로 지내고 또 내일 또 있으니까 여러분의 기도들과 정성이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식구 여러분, 법정 고문이 끝나고 15시간 여러분의 정성과 우리 여러 성전 식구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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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wave. Hey, wave, wave. <laughs> 예, 다 같이 여러분의 정성 감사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6월 15일 본부성전에서는 노방전도 활동을 다녀오셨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영등포역 앞에서 참부모님과 3대 왕권을 알리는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식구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이상열 총회장님과 서유환 훈사님께서는 나라사랑 조찬기도회에 참석하고 계십니다. 지난 6월 19일에는 총회장님께서 대표 기도를 해주셨고 서유환 훈사님께서는 한국교회 성장과 부흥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기도해 주셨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에서는 청와대 앞에서 릴레이 단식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헌법과 교회를 파괴하고 동성애를 지지하는 주사파 문재인 대통령이 하야하는 길만이 대한민국을 다시 살릴 수 있다고 보시고 문재인 대통령이 하야할 때까지 진행하신다고 합니다. 지난 수요일에 이상열 총회장님과 시모도 나리 활동지원국장님께서 다녀오셨는데요. 총회장님께서는 대표로 만세삼창을 선창해 주셨고 시모도 나리 국장님께서는 전광훈 목사님과 인터뷰를 하고 오셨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본부성전의 문효원 왕비님께서 고덕평생학습관에서 주최하는 가족 백일장 산문 부분에서 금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유관순을 생각하며 라는 주제로 글을 쓰셨는데요. 일본 학창시절에 한 페이지 분량으로 배웠던 3.1운동을 한국에 오시면서 그 가치를 알게 되기까지의 내용이 담긴 글이었습니다. 수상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각자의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천일국 왕과 왕비가 되시길 바라며 이번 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